함께! 함께! 걷자! 함께! 외치자! 강정에! 평화! 강정에!
네, 한 삼십 분가량 진행할 예정인데요.
영웅들도 못 지킨 강정말 구렁 붉은 발 말똥개 누가 지키나. 나라가 뻥쳐도 우리가 지켜낸 강정은 우리 땅.
머리 안 잘랐어?
와, 드디어 선수 나타났네.
벌금, 벌금 천 원씩 받겠습니다. 자, 이거 반바지.
아, 이거 경매하는 거 아니라.
자, 이거 신발. 이거 만 이천 원짜리 저기 나오는데 만 이천 원.
천 원, 천 원.
Made in Korea.
천백 원, 천오백 원.
아이고, 천오백 원 나빠네.
자, 이거 반지 예쁘다, 반지. 반지. 나 반지 이거.
남성의 사이즈, 사이즈.
팔십오 사이즈 엄청 존나 작아.
아, 정말 오박 육일 짭다면 짭다면. 같이
뒤로 갔다니 제가 생각해도 신기합니다.
우측으로 함성 하나, 둘, 셋!
강정 사상 간다. 해마다 보았던 그 모습 그대로는 아니지만 지금 그
강정!
민족의 함성 소리가 노예를 거부하는 민중들의 분노의 노래, 뛰는 심장 소리가 북소리 되어 울릴 때 우리가 기다린 해일 지금 여기에.
골치 아파죠. 예. 아니, 화장실 휴지 확인하러 갔는데 난 처음에 들어갈 때 여자 화장실만 딱 보고 왔는데 화장실 휴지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남자 화장실 딱 들어가 앉았는데 없는 거예요. 다행히 비데이길래 눌러봤는데 고장이야. <laughs> 나머지는 어떻게 나왔는지는 말씀, 말씀 안 해도 뭐 알 필요 없죠.
아, 또 양말을 아까 신고 계셨는데 양말이 안, 안 계시네요.
티를 바꿨어요. <laughs>
주위를 둘러볼 시간에 한 걸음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길에 나서게 됐더라고요. 박정희 치하였죠. 지금 그 딸 박근혜가 뭐 한자리 하고 있는데 하는 것이 딱 지혜비 닮았어.
I served uh, as an infantry soldier in Vietnam, and the United States left Asia it seemed they were doing away with Korea.
저는 베트남 전쟁에서 보병으로 근무했습니다. 당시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이 베트남전에서 물러간 이후에 미군이 아시아에서 완전히 사라진 줄 알았습니다.
Korea has always been, uh, you may not want to hear this, but Korea has always been, in the eyes of the United States, a client, client state, as has Japan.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은 상당히 현명한 전략을 취했습니다. 세계에 미국의 군사기지를 건설함으로써 그 각 나라에 있는 미군 기지들을 이용을 하고 자신들의 힘을 그곳에 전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And we are very clever in setting up alliances, military alliances, bases over which we have control since World War Two in Okinawa and now in space.
한국이나 일본은 미국의 입장에서는 고객 국가라고 불리우는데 미국의 힘을 이렇게 받아들인 국가에 해당합니다. 지금 현재 한국 정부가 강정마을에 건설하고 있는 해군기지는 중국 상하이로부터 오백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고 중국에서 가장 가까운 미군 기-, 기지가 될 것입니다.
The Navy uh, This base that they're building is being built by the South Korean Navy.
지금 현재 한국 정부가 제주 강정마을에 건설하고 있는 해군기지는 나중에 미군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해군기지가 될 것입니다.
It will one day very likely be used by the United States Navy. It will be the most forward Navy base in the world, much more elaborate, much more sophisticated than the bases we have in Okinawa.
제주 강정 해군기지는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기지보다도 훨씬 더 미군의 입장에서는 더 섬세하고 여러 가지 무기들을 사용할 수 있는 기지가 될 것입니다.
There will be Aegis Destroyer, anti-missile defenses, cyber warfare, drones, and uh, Patriot missiles too.
이지스 구축함, 패트리어트 미사일 시스템, 무인 폭격기 같은 것들이 이 제주도 해군기지에서 발진하고 사용될 것입니다.
This is serious, serious warfare.
예, 고맙습니다. 버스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마을 회장의 깃발 따라서 버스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셔서 마을 버스를 탑승하시면 강정마을까지 어, 모시다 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작년보다 인원수가 적은지 몰라도 오히려 나는 더 성공적이었다 생각하고, 아까 저기서도 얘기했지만은 특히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 아주 고무적이에요. 우리 희망이 보이고, 어, 육지부에서 내려온 사람들 때 인간띠 인간띠 있게 하기 위해서 전부 강정 가서 이제 묵었다가 내일 또 행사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전부 강정으로 내려갑니다.
주민 여러분, 이 장엄한 풍물 소리가 들리십니까? 이 풍물 소리는 우리의 평화의 목소리가 제주도를 한 바퀴 돌아 드디어 강정마을에 다시 왔다는.
정말 폭우의 이 사업단 정문에 우리 평화와 손잡기, 인간띠 잇기 너무 정말 감사하게 잘 끝났고요. 이제 다시, 다시 해군기지 백지화를 위해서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아, 오늘의 성과를 토대로 정말 내년에는, 어, 해군기지 물러나고 정말 그 외국의 많은 그 페스티벌들이 있는 것처럼 강정 평화 순례 대행진, 강정에서부터 제주까지, 제주에서 강정으로 이게 세계적인 평화 페스티벌이 될 수 있게끔.